자, 안녕하세요, 화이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개봉이고 스타터 세트 물 아쿠스타 GX의 구축덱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나온지 꽤 오래 지났죠. 오래됐지만 오래됐네요. 이건 제가 산 게 아니라 받은 거기 때문에 딱히 여기 이 스타터 덱에서 쓸 카드가 없었기 때문에 아직 내용물은 건들지도 않았고, 문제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카드가 흘러내리고 있는데 지금 이 영상만 세 번째 찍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지? 잡음이 너무 심해서 중단됐다가, 두 번째는 삼각대를 팔로 쳐서 넘어뜨리는 바람에 지금 세 번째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영상 촬영을 위해서 매번 아쿠스타 GX 한 장을 요 앞에 내놓고 있긴 한데 이거 <laughs> 카드 구겨질까봐 너무 걱정돼요. 왜 포켓몬은 이런 사양으로 덱을 포장해 놓는 거지? 일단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스타터 덱에 들어있는 코인토스는 이슬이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 하늘색의 약간 청록색 빛이 나는 하늘색의 코인토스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덱은 아쿠스타 GX, 이 구축덱의 한정으로 들어있는 카드죠. 스타스트림, 물 에너지 하나로 발동할 수 있고 40 데미지, 자신의 trash에 있는 물 에너지 2장을 자신의 포켓몬 한 마리에 붙이고 회전 어택으로 무색 에너지 3개로 100 데미지. 하이드로 펌프 GX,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물 에너지 개수 한 장당 40 데미지를 추가합니다. 쉣. 일단 거꾸로 되어 있네요. 방금 촬영하고 그대로 거꾸로 놔뒀는데 뒤에서부터 영상 찍어보도록 하죠. 이건 또 다른 거니까. 물 에너지가 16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스타디움 이슬이 블루시티 체육관. 효과는 서로의 아쿠스타 GX가 사용하는 기술에 상대 배틀 포켓몬에게 주는 데미지가 플러스 40이 되는 아쿠스타 GX 전용의 스타디움이 되겠고, 여기서부터는 서포터네요.
구축deck 특유의 하우가 4장, 그리고 이슬의 의욕. 이슬의 의욕은 자신의 패를 한 장 trash하고 그 뒤 자신의 덱 위에서 8장을 본 뒤 그 중에 원하는 카드 한 장을 패로 가져옵니다. 남은 카드는 덱으로 되돌리고 섞고요. 이슬의 의욕 같은 경우에는 SM 시즌이 아닌 XY 전 시즌에서 나왔다가 SM 시즌에서는 아마 처음으로 이 아쿠스타 GX deck에서 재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슬의 물 다루기. 계속 씹으리고 있다 보니까 혀가 마비가 걸렸는지 말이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고요. 자신의 필드에 포켓몬에 붙어있는 물 에너지를 원하는 만큼 자신의 고라파덕, 소드라, 별가사리, 아쿠스타 GX, 잉어킹, 갸라도스, 라프라스에게 원하는 대로 붙입니다. 그리고 릴리에가 2장, 난천이 4장, 그리고 아이템으로 넘어가서 서포 하이퍼볼이 4장, 포켓몬 캐처가 2장, 포켓몬 교체가 2장, 그리고 더트 자전거가 2장, 네스트볼이 2장. 개인적으로 이 덱을 받았을 때 가장 기뻤던 건 요 4장, 요 4장이 가장 기뻤고요. 그리고 포켓몬으로 넘어와서 라프라스가 2장, 갸라도스가 2장, 잉어킹이 3장, 별가사리가 3장, 소드라가 2장, 고라파덕이 2장. 그리고 아까 설명해 드렸던 아쿠스타 GX가 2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귀찮아갖고 펼쳐놓은 이슬이와 그리고 아쿠스타 그리고 고라파덕이 그려져 있는 종이 재질의 플레이 시트가 있고요. 이렇게 룰을 배우면서 하기 위해서 쓰기에는 적당한 것 같지만 전혀 뒷면에는 덱에 대한 해설과 덱을 강화하는 방법이 적혀있지만 전혀 쓸모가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그냥 전문가에게 조언을 묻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속품들인데 일단 종이 재질의 데미지 카운터 늘 그랬다시피 들어있고요. 놀이방법 설명서 버전 0.3이니까 태그팀에 관한 내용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거 처음에 깠을 때 개인적으로 기뻐했던 게 이거 GX 마커인데 이 1번 GX 마커를 제가 얼마 갖고 있지 않아요. 하나 갖고 있는데 그것조차도 잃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쓰고 있는 게 이 태그팀 모양, 태그팀의 마크가 그려져 있는 GX 마커를 무지막지하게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AVN 테오키스 그리고 블래키 앤 다크라이 태그팀 GX의 스타터 덱에도 들어있었기 때문에 그 한 5, 6개 정도를 요걸로 갖고 있는데, 이것보다는 개인적으로 이쪽이 좀 더 간지가 나기 때문에 이쪽을 갖고 싶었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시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가 아니야. 뭐지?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8월 21일입니다. 8월 21일 아니다. 잠깐만. 지금 12시 정각을 넘었기 때문에 8월 22일에 들어가는군요. 8월 22일에 들어가는데 8월 21일 날 정보가 공개됐죠. 포켓몬 카드파이트 뱅가드의 신규 엑스트라 부스터 The Answer of Truth의 발매일이 8월 23일 금요일로 잡혔고요. 네, 그거에 더해서 포켓몬 카드 게임의 신규 부스터팩인 울트라 샤이니 Unlimited의 발매일이 8월 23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네, 간단히 말해서 두 날짜가 겹쳐버렸어요. 저로서는 매우 안타깝고 슬프고 제 지갑을 가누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일단 둘 중 하나는 돈이 없는 관계로 개봉이 늦어지게 될 거고, 어차피 둘 다 한 날짜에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 개인 사정상 체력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둘 중 하나는 당일날 영상은 올라가지 않을 것 같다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